와, 여기 입구인가 봐요, 여러분들. 부평 깡통 야시장. 야, 뭐야, 줄 쓴 거 봐. 뭐야. 와, 분위기 창출된다, 여기. 수박 주스. 야. 뭐, 소고기 육전인가? 와, 진짜 기다리는 사람 많아, 입구부터. 엄청 시렵다. 아, 안녕하세요. 저랑 찍었던 거예요?
태국에서.
아, 태국에서요? 아, 안녕하세요. 태국에서 나를 봤었구나. 중국어 실력 갑니다. 我是中国的.
여기서 일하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중국. Hello.
안녕하세요.
Where are you from?
I'm from my mother.
마, 어디지, mother니? <laughs> 오케이. 예, come back, come back. I will back. I will back. 대만 소세지 파네. 我是中国人. 오케이. 大哥, 你好,大哥. Wow, 好吃,好吃.谢谢,谢谢大哥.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 좀 해주세요.
돼 있으면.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야, 여러분들 여기서 먹으랬죠. 깡대후. 근데 사람들 어마어마한데. 깡대후 여기 시청자분들이 무조건 먹으라 했거든요. 뒤에 바로 줄 서겠습니다. 아, 마감이에요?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와, 벌써 마감이네. 이러다가 밥 못 먹겠는데. 죄송합니다.
앞으로 가야죠.
야, 떡볶이. 아, 이거라도 좀 먹어야겠다. 사장님, 떡볶이 1인분만 주세요. 이거는 유부예요, 저거는. 유부주머니도 얼마예요? 하나만 주세요. 유부주머니도 있다. 여기 그분 오셨네. 쭈니님, GOD. 아. 옛날 가래떡 딱 매콤하게 죽인다, 달짝지근하게. 와. 개인적으로 여기는 평일날 와야 먹을 게 많겠다. 맞죠? 오늘 사람 많죠, 주말에. 솔드 아웃 당한 집이 많아. 나 원래 시장 오면 떡볶이 잘 안 먹거든요. 맛있네. 여기 지금 중국 야시장 아니지? 중국 분들 많네.
여기 중국이 가깝잖아요.
맞죠?
네, 중국 사람은 여기 엄청 많이 가요.
저 중국에서도 1년 살았거든요. 연변에서.
와, 유부 이거 이름이 뭐예요?
유부 주머니요.
유부주머니. 와. 당면 이빠이 넣어주셨네. 맛있다.
이게 1인분이에요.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혹시 이거 어떤 게 제일 맛있나요? 아, 그러면 후라이드로 갈게요.
21,000원입니다.
2만.
오늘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아니, 아프리카는 하지 말고 유튜브만 해주세요. 예, 예. 아프리카 안 해도 돼, 아프리카는. 여기 사장님 유쾌하셔. 여기, 가게 이름. 국제통닭.
어디서 구독.
아, 구독. 예, 구독.
바로 이제 또
오!
좋아요.
오, 감사합니다. 좋아요까지. 아, 감사합니다. 부천에도 있고, 독산동에도 있고. 시켜 드실 분들 지금 시켜 드세요. 여기는 본점. 야. 와, 이거다. 내 거다. 드디어 내 거다. 그러면 익었을 때 저 하나만 한 집어 먹어봐도 돼. 포장할 거니까. 야, 감사합니다. 바로 튀긴 거. 와. 와, 바로 먹으니까 죽인다. 카레 향 나면서 죽인다. 와, 바삭해. 맥주 딱 땡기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많이 파세요. 아드님 또 화이팅. 화이팅. 잠시만요. 하나만 더 먹자. 나 개맛있다. 와, 곱창고등. 와. 와. 곱창 하나만 주세요.
예, 많으시 되겠습니다.
야, 고소하이. 쫀득하이. 네. 여기요, 10,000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여기 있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큼착큼착. 아, 냄새 좋아.
와, 쫀득하면서 고추장 베이스 제대로 묻혀나네. 이제 소금 곱창. 야, 소금보다 이게 양념이 훨씬 맛있다. 딱이네요. 이게 좀 뭔가 밋밋해갖고 요거 약간 매콤하거든요. 같이 먹으니까 딱이네. Cheers. 윤기 봐봐요. 와, 진짜 외국인 분들 있다. 서양 분들도. 여기가 서양 분들도 있고 중국 분들도 있고 진짜네. 짠. 남들 하나씩 먹으면 안 돼. 곱창은 여러분들 식감이 미쳤어요. 돼지곱창 인정? 씹는 맛이랑 담백한 맛으로 먹는 것 같아. 잘 먹었다. 다음 음식 먹으러 갑시다.
야시장 우측 통행하시면 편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일반 통행입니다.
야, 이 웨이팅 없다. 이거 먹어야겠다. 소고기 여러분들 불초밥. 사장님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
다섯 개 5,500원입니다.
5피스만 주세요. 야, 이걸로 불초밥. 야. 근데 뭔가 해외 야시장보다 깔끔해. 여기 보면은. 여기 태국이나 이런 데보다도.
그래, 위생도.
위생도 훨씬 좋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야, 바로 구운 거 직화구이. 여기에 와사비 싹 올려서. 와, 죽입니다. 와, 녹는다, 녹아. 여러분들, 시장 또 많이 와보세요. 어우, 그냥 녹아, 녹아. 입 작은 거 킹 받는다고. 솔직히, 얼굴이랑 코랑 이런 거는 다 큰데, 입은 작아서 나도 좀 신경 쓰여.
깡대우가 여러분들 사장님이 솔드 아웃 됐대.
용의적격수님 별풍선 302개 감사합니다.
아, 302개 감사합니다. 여기 가면 꼭 먹어야 되는데 솔드 아웃 돼서 나 못 먹었어, 기다리다가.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이거 뭐 먹어보지? 여러분들 볶음밥 세트 있고 고기 세트 있고, 이게 삼겹살이랑 솥뚜껑에서 바로 조리하는 거거든. 이거 뭐가 제일 많이 팔려요?
뭐 비 아니면 씨가 좀 낫긴 나은데.
그러면 B로 가겠습니다. 여기 예, B로. 여기 아, 고기를 올려주구나 이렇게. 와, 괜찮은데? 구성 진짜 좋다. 볶음밥에 이렇게 해서 고기를. 이게 볶음밥에 삼겹살에 파채랑 이런 거 무까지 이렇게 해서 가격 7,500원, 아 6,500원. 잘 먹어볼게요. 야, 치즈 봐. 와. 나도 말할게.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어요. 그냥 짭짤하면 맛있어. 신김치 죽여. 신김치로 한 볶음밥이랑 가마솥에 이렇게 여러분들 바로 만든 삼겹살이랑 입에서 그냥 사르르르 죽입니다. 하나도 안 느끼해. 야, 금상첨화다. 진짜 어울린다. 약간 노량진 스타일 맞아. 노량진 스타일. 와. 치즈 봐. 여러분들 시장 진짜 야시장 진짜 깔끔해요. 완전 맛있어. 참기름 맛있어. 아, 새콤한 밑에가 더 맛있다.
아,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먹을만해요.
맛있어요.
오, 또 많이 들어왔어요. 보세요. 네, 여기 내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 홍석천님 또 오셨네.
이거는 다 바로.
당후루. 저 딸기맛 부탁드려요.
예, 다 해결해 드릴게요.
근데 한국 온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국에 온 지 좀 1년 6개월 남았어요. 1년 6개월입니다.
<clears throat> 와, 근데 진짜 잘해. 한국어 이 정도면 상타치지.
김치 많이 먹었어요.
네, 아, 김치 많이 먹었대.
예, 김치 많이 먹으면 한국만 늘어요.
네, 오케이.
맛있어, 맛있어. See you, man. 마지막은 my bro.
자, 여러분들, 이거를 저희가 아까 애기들 하는 거 보고 나도 하고 싶더라고. 이거 한번 체험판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Okay, let's go.
맛있어,
예, 맛있어, 맛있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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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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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laughs> 오케이.
아, 와, 와, 이거 진짜 빡세다. 와, 친구 진짜 리스펙.
오케이.
오케이.
또 직접 만들었어요.
맛있어, 맛있어.
예,
근데 내가 만든 거 맛있어, 맛있어. 생각에 맛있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예. 여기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아이스크림. 손님은 어디예요? 부산 사람이에요?
저는 대구, 원래 돼요. 인도네시아 어디 사람이에요?
망카이라고 해요. 망카이.
망타이.
예, 예.
발리가 진짜 너무 이뻐, 이뻐. 발리 진짜 도시 이쁘지. 인도네시아 친구래요. 와.
공주.
이게 방해하면 안 되겠다, 친구. 많이 팔아요, 친구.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친구. 손님 없을 때야 나도 여기서 맛있어, 맛있어 이랬지. 손님 있으면 하면 안 된다. 예의야 멋을 아는 사람, 삼용이. 낭만파입니다, 낭만파. 여러분들, 뿌링클 호떡이랑 인절미 호떡 있는데 뭐가 더 맛있을까? 사장님, 인절미 하나만 주세요.
우리 시청자들의 선택이 인절미였나요?
네, 여기요. 예. 야,
맞아요. 뿌리도 많이 짭조름합니다.
야, 야, 인절미, 와, 어마어마하게 이게 2,000원이라고.
너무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감사합니다. 야, 인절미 진짜 대박이다. 겁나 고소해. 그냥 콩국물 냄새 그냥 미쳤다. 2,000원, 2,000원. 와.
와. 야, 달짝지근하고 콩국물에 목은 살짝 막히는데 겁나 맛있다. 사장님, 여기 잘 먹었습니다. 여기 놔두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한 컵만 주세요.
웅지요.
네네, 어머니. 아, 셀프예요, 이거. 이러다가 만약에 어머님 안 볼 때 한 입 먹고 또 한 입 이렇게 하면. 아니, 나 안 먹었어요. 지금 가득 안 채워서. 예, 이거 표현하다가 제가 가득 안 채운 거 아닙니다. 자, 됐다. 오.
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쉴게요. 맛 표현하라고, 이거. 달짝지근하게 맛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여러분들, 야시장은 여기까지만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시장에 구경하면서 그냥 이렇게 분위기 보면서 약간 음식이 이런 거 있다, 이런 컨텐츠 하고 있거든요. 저는 여러분들 많이 먹는 컨셉이 아니라 시장에 어떤 분위기에 어떤 걸 판다 이러면서 그냥 이런 느낌으로 보여드리고 있거든. 그래서 많이 못 먹는 건 죄송합니다. 알았죠?